와!
네, 첫 번째 마술이었습니다. 지금 뭐가 나왔죠?
비둘기!
새. 새가 나오면 신기해, 안 신기해요?
신기해요.
신기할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박수!
박수. 자, 여러분들이 아직 마술 볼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아서 간단한 마술로 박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손수건 하나 꺼내볼 건데, 자, 어떤 색 손수건이냐면은, 자, 검은색 손수건에는 아무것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아무것도 없는 검은색 손수건과 그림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그림이 보이시죠? 자, 우리가 그림을 문지른다고 그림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해요.
자, 변하면 신기하겠죠? 그럴 때는 박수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자. 그림을 아무것도 없는 손수건으로 막 문질릴 거예요. 문지르면 그림이 변했어요. 박수.
와!
우와, 이게 뭐예요? 토끼. 자, 다시 한번 토끼를 아무것도 없는 손수건으로 막 문지르면은 토끼가 사라졌어요. 박수. 자, 너무나 신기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모자 그림을 아무것도 없는 손수건으로 막 문질렀더니 토끼가 나타났습니다. 박수.
와!
사라졌다. 박수. 이렇게 하면은 나타나고요. 이렇게 하면 사라져요. 신기하죠? 왜? 안 신기해요? 왜? 응. 뒤에 있다고, 뒤에? 뒤에 어디? 액자 뒤에? 자, 꼬마야. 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저 앞으로 가봐, 앞으로. 되게 시끄럽네. 자, 보통 뒤에 토끼가 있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의 상대로 뒤에는 토끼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막 뒤에 뭐가 있다고 그러는데, 왜? 잠깐만, 이렇게 그림이 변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박수. 자, 때로는 이 모자에서 아주 아주 예쁜 이게 뭐죠? 귀여운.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모자에선 바로 귀여운 토끼 가장 잘 어울리겠죠.
와!
자, 이제 한 바퀴 돌아가면은 토끼가 사라지는 마술이었습니다.
와!
우리 어린 친구들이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해할 필요도 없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비눗방울을 이용한 마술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 비눗방울이 만지고 싶다가 앞으로 나오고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자, 예쁘게 앉아서 보도록 할 거고요. 비눗방울을 이용한 마술 바로 시작해 볼게요.
미안해, 할머니 여기 있어. 거기 앉아서 봐.
와. 와.
진짜 그러네. 비눗방울.
우와.